상상 속 미래의 일이 아닙니다. 여기 아무도 생각하지 못하고 있을 때 첨단의 기술을 실제 재활에 적용하는 병원이 있습니다. 평촌 서울나우병원이 국내 최초로 보행재활에 로봇을 도입하였습니다. 평촌 서울나우병원에서 더욱 앞서가는 치료와 재활을 경험하세요.
이 보행 재활 로봇을 환자분이 착용을 하게 되면 걸을 때 이 보행 속도나 보폭, 그리고 무릎의 굽힘 각도 등을 측정해서 환자분에게 적합한 맞춤형 재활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 평촌서울나우병원은 환자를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선진화된 기술 도입으로 항상 앞서 나아가는 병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환자의 경험을 소중히 생각하는 평촌 서울나우병원. Stop Wishing, Start Doing.